어. <laughs> 망치 치워.
<laughs> 제발! 뭐야? 짜!
아!
이것이 바로 스카이 곡괭스. 우고.
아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키자마자 저희 둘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을 줄은. 아니, 생각보다 사람들이 별로 안 하는구나. 우리만 있네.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네.
게임 저희 뭐 광고 받은 건 아니지만은 코디 한 번만 좀 정비를 할까요?
여기 유저분 계시긴 하네.
개발자 아님? 자, 여기서 대충 코디 해봅시다.
록덕만 한 1시간 하죠?
팔칠님 이런 거 하루 종일 걸리는데. 팔칠님 딱 30분까지 합시다.
네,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30분까지 하시라고요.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오늘 하고 안 한다고요.
잠시만요. 일단 저도 다 꾸미긴 했거든요. 험악하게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아, 같은 우씨 반갑습니다.
어.
아, 가실 길 가시네. 본격적으로 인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87님과 메이플 월드에서 항아리 리턴즈를 할 겁니다. 또 이제 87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87님이 또 똥게임 유튜브 하지 않습니까? 똥게임의 권위자에 대한 자웅을 겨루는
죄송한데 우고님 게임 못 하시잖아요.
오늘 그 치욕 완벽하게 씻어드릴 겁니다. 근데 저희 진짜 무명인가봐요.
네.
보통 이런 거 하면은 스트리머분들
자, 슬프니까 게임 바로 하러 갑시다.
뭐야, 사람들 이미 들어와서 하고 있네.
어.
자, 항아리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산의 정상에 올라야 되는 게임입니다.
아니, 망치가 너무 느려요.
아니 너무 어려운데?
아, 이게 감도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뒤따라오는 망치가 좀 더 늦게 따라오는 느낌.
아니 87님 왜 이렇게 못해요? 이 기본적인 똥게임의 기본 중에 기본 항아리 게임.
Alright, thanks for coming with me on this trip.
뭐 <laughs> 여기 커피도 메이플 커피야.
Find a safe place to stop and quit the game. And B games are rough assemblages of found objects.
아니!
Designers slap them together.
아! 이따가 할 대결에서 벌칙이 있습니다.
In a certain way, Sexy Hiking is the perfect embodiment of a B game.
87님 벌칙은 987 오디션 컨텐츠 주최하는 거 냅두기.
It's built almost entirely out of found and recycled parts.
응? 아이고 가셨네. 아! 87님 우리 이것도 디코프 삽방 정도 걸까요?
9시까지?
정각 딱 됐을 때 높이 올라가 있는 사람 이기는 걸로. 아 뭐야, 87님 내이 걸리니까 갑자기 쭉쭉 올라가!
제발. 제발! 떨어지지 마!
87님 40m 뭐야? 아니 낚였어. 다 속았어. 아 <laughs> 진짜 빵미터야.
죄송한데 우고님 게임 못해요.
네. 엔딩은 보셨어요, 항아리?
그거 굳이 봐야 하나요?
아니 항아리 엔딩도 안 본 사람 요즘에 항아리 엔딩 보셔야 장사하실 수 있다고요, 아저씨.
근데 뭐 오늘은 제가 이길 것 같네요.
아 기다려봐요.
아, 왜 이렇게 계속 뻥뻥 밀려, 이 망치 이거.
아니야, 씨, 왜 이래, 마우스가!
아, 팔칠님 원래, 팔칠님 여기 왜 있어요? 팔칠님 마음이 급해졌어요. 지금 그게 급하게. 아! 먼저 갈게요.
아니야?
아!
<laughs>
진짜 왜 이러냐고. 지탱을 못해 전혀 망치가.
잠깐만, 왜?
내 찬스다. 이거 기회가 왔다 나한테. 지금이네. 지금이네. 지금. 오케이.
기다려봐. 저도 갑니다.
아, 신발.
잠깐만.
아!
아, 제발! 아!
<laughs>
이야!
아, 뭐야. 올라가셨어.
아, 됐다. 아, 우고님, 저 밥 먹고 올게요.
어디 가요? 거기 갖고 만족하는 거예요 지금? 스스로와의 싸움을 하셔야지.
우고님, 어차피 제가 이겨요.
아니 이게 항아리가 또 무게감이 없어요. 메이플 캐릭터라 그런가 항아리 이렇게 덜렁덜렁거리지 않아요. 이게 딱 붙을 때
아니, 왜 자꾸.
팔칠님 보인다. 팔칠님 보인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올라오셨네, 결국.
팔칠님 보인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서 못 지나가실걸요, 우고님? 이 바위 위에, 아, 씨!
나이스! <laughs> 이거지.
뭐예요, 우고님?
짜! 여기 이러고 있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우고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본인과의 싸움을 하셔야죠.
아, 그렇죠.
땡겨, 땡겨.
안 돼, 안 돼.
<clears throat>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저도 이러고 조금 있어야겠다. 여기서 승부가 날 것 같네요.
여기 올라가느냐 마느냐로 판가름이 날 것 같네요.
<laughs> 우고님, 거기서 뭐 춤추세요?
아! 아, 진짜 이거 항아리랑 너무 달라.
아, 왜 급발진해 갑자기.
좋아, 팔칠님 올라오다가 실수해라. 아, 개잘 올라오네.
저 조금씩 가고 있어요. 우고님, 보이세요?
아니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셔야지. 바로 여기서 빡! 왼쪽으로.
그거 안 된다니까. 망치 길어서 거기서 못 간다고.
<laughs> 점점 떨어져.
<laughs> 거기서 못 간다고.
<laughs> 아, 개혁가요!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자,
3분밖에 안 남았어.
동점입니다.
내가 더 커.
지금 최대한 높게 쓰려고 지금.
내가 더 커.
내가 더 커, 내가 더 커. 자,
나이스, 나이스! 어떡하나?
아니, 아직 시간 남았어, 시간 남았어. 자.
뭐야, 저 사람 뭐야?
아니, 뭐야? 어떻게 간 거야?
안 돼, 안 돼.
1분 남은 것 같은데 가능하시겠어요?
팔칠님, 거기서 지금 만족하시게요?
네.
<laughs>
시간 다 된 것 같은데요?
자, 프사빵 또 이겼습니다.
또 이상한 푸사하게 생겼네. 우고.
<laughs> 저기요. 뭐야 쟤.
<laughs> 와, 뭐야.
뭐야?
987이다. 진짜가 나타났다. 가시죠, 가짜님.
가짜 아니고요.
폭탄이 내 머리 위에 터지면 패배합니다.
아, 빨리 올라가는 걸로 대결하는 게 아니야?
곡괭이로 상대방 때리는 건가 봐요. 오케이.
뭐야, 뭐야.
뭐지? 와, 본격적이야.
<laughs>
어디 계세요? 어디 가세요?
여기요.
아니 뭐야, 개고수야?
자, 자, 터지시고요.
쉣. 아, 이게 라운드제네 심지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요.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이거 연습 게임이죠.
아, 연습 게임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도망가. 아우, 자꾸 낑겨!
어라? 지금이
와!
지금은
잘 도망가셨는데.
반대로 넘어가기.
오, 야! 좆됐다! 와, 이걸 이렇게.
자, 그럼 연습 게임이었고요. 바로 본 게임 들어가실까요? 네, 제 벌칙 정하셨어요?
아직. 추천해 주실 분 있나요, 혹시?
애교는 나가라.
아이돌 하나 만드시는 건 어때요?
완전 미형의 마크2 캐릭터를 만들라고요?
방송을 그걸로 걸고 하세요.
아, 진짜 무조건 이긴다 이거. 오케이, 밀어버리고.
여기 올라가는데 도가 텄어 지금 저 사람. 와, 이게 안 되냐?
오케이, 첫 라운드 가져갑니다.
재미없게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아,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너무 재밌는데. 본인 빼고 다 재밌는데 지금. 어디 갔어요, 팔칠님?
자, 좋아.
와, <laughs> 뭐야.
우고님, 아, 오지 마시고, 아, 오지 마세요!
왔다리. <laughs> 또 때문에.
아니요. 재미없는데 이러면 우고님 재미가 없어요.
어이? 어이?
야, 이게 안 닿는다고?
어이?
와! 끼임주의 대놓고 써있네 여기.
아, 안 돼!
이야, 제발! 야, 한 라운드는 이겨야지.
어디가, 어디가!
야, 왜 내려와? 왜? 자, 연습 게임 재밌었다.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아, 망치로 막지 마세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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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어디가? 어디가? 야, 야, 안 돼!
<laughs> 아, 제발!
아!
제발!
밀면서 도망쳐.
끼임주의, 끼임주의, 아, 끼임주의 진심?
일단 도망가야겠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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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끼지 마 제발.
오케이. 아.
아, 끼지 마 제발. 아, 왜 끼는 거야?
왜 안 가요, 87님? 사실 987이 째고 싶었던 거냐고.
제발.
아.
아, 제발. 끼지 마 제발.
어쭈. 어. 어. 오케이.
그냥 여기서 개 때려야겠다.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쭈! 어!
야! 야!
어!
나이스! 진짜 이 악물고 아이돌 만듭니다.
뭐라?
아이돌 하셔야겠는데요? <laughs> 아이돌 잘하세요!
아, 존망게임. 아니, 87님이랑 내기만 하면 왜 이러냐? 그 아시 얹고 한 판 더 하죠?
그 아시 엉꼬 한 판 더? 저는 뭐 987 건가요?
아, 그쵸.
<laughs> 망치 치워!
<laughs> 나, 요리, 따뜻.
지랄마! 지랄마! 야!
여기가 87님이 낑길 확률이.
어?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조급해진다, 조급해진다!
아 진짜. 아.
10초!
아, 왜 이래!
오케이! 아, 87님, 제가 정말 열심히 기획해서 저희 둘의 유튜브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누가 좋으세요? 제가 목소리 좋으신 분으로다가 많이 불러볼게요. <laughs> 어디 가요?
하지 마세요.
<laughs>
만원빵 한번 하실래요?
오케이, 좋죠. 제발! 어, 뭐야? 짜!
아!
이것이 바로 스카이 곡괭스.
좋다.
아, 예. 아.
빵!
<laughs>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야!
아니, 실화야?
슈퍼 세이브!
진짜 말도 안 되네.
아유, 10,000원 감사합니다. 예.
<laughs> 987이 감동했나봐요.
너 가. 가. 아, 딱 한 번만 더 이겼으면 그냥 깔끔했는데.
자웅을 겨룬다고 했지만 총 전적은 무승부인 걸로. 오, 바피스.